우리가 앞서서 오늘 말씀은 십오 장을 읽었는데요. 앞에 십삼 장 이렇게 앞에 보면은 내용이 사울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게 된 사건이 나와요. 십삼 장에서요. 그런데 오늘 십오 장은 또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받는 것으로 시작하여서 하나님이 사울을 버려서 이스라엘 왕으로 인정을 하지 않는 것으로 끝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서는 사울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한 그런 사건을 쭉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무엘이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는데 사울 왕에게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그랬는데 사울 왕이 기다리다가 기다리지, 기다리, 더 기다리지 않고 그가 직접 제사장이 드릴 수 있는 예배, 예배를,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제사를 자기가 드렸던 거죠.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길갈에서 칠 일 동안 자신을 기다리라고 명령했거든요. 이것은 인간 사무엘을 기다리라는 뜻이 아니고 사무엘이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라는 그런 뜻이었어요. 하지만 사울 왕은 사무엘이 약속한 시간 안에 오지 않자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제사를 자기 멋대로 행한 것이죠. 그 이유는 블레셋 군대 앞에서 이스라엘 군사들이 자꾸 도망가고 있었어요. 그러자 제사장, 자기가 제사장도 아니면서 하나님께 그냥 직접 제사를 드렸던 거예요. 그렇지만 사울이 제사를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딱 당도를 했습니다. 도착을 했지요. 사울은 그 잠시 동안을 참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 않고 자기 멋대로 제사장이 아니면서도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울 왕을 버렸, 버리게 되는 그런 사건이죠. 이, 이, 그 이유는 이 사건을 통해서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라는 사실이 분명해졌기 때문이에요.
사울 왕은 아무리 상황이 극박하더라도 사무엘을 기다려야 했어요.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그런 뜻이죠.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대신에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자신의 힘과 지혜를 더 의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 될 자격이 없다고 판단하셨겠죠. 그래서 그를 버리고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도 사울은 하나님께 또 버림을 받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이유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앞에 있는 읽은 그 본문 앞에 있는 일 절, 일 절에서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 소아와 젖먹는 아이 우양과 낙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사울에게 보내셨습니다. 그 보내신 이유는 뭐냐면 아말렉이라는 족속을 멸망시키라는 명령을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여기서 우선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자신을 버리신 사울에게 또다시 명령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십삼 장에서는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어요. 그 버린 이유가 뭐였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칠 일 동안 기다리라고 했는데 기다리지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를 버렸어요. 근데 십오 장에 다시 사울 왕에게 미션이 주어진 거잖아요. 아말렉을 가서 쳐라 그랬어요. 악인 아말렉을 가서 쳐라. 그런데 어떻게 치라고요? 진멸하라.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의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니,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사울에게 사무엘을 보내셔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다시 명령을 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기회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들에게 얼마나 은혜로우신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관이 아니에요. 한번 잘못하면 가차없이 잘라버리는 그런 심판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어떻게 해서든지 기회를 주셔서 죄를 회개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야 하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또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큰지를 여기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죠. 하지만 그 죄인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 언제든지 받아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어떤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어린 아이래요. 아직 이 학년밖에 안 된 그런 아이인데, 선생님, 저는 정말 너무너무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지옥 갈 것 같아요. 그러더래요, 애가. 그래서 선생님이 그랬대요. 회개하면 돼. 하나님 앞에 너의 죄를 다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이런 죄 저런 죄 이런 죄 저런 죄 지었어요. 저는 죄인이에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면 네 죄가 깨끗하게 지워져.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그 아이가 굉장히 위로를 받더라고 합니다. 어린 아이들 심령에도 자기가 죄인이란 것을 아는, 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정말 우리에게는 죄인이라고 자각하고 우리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큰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개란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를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회개는 정말 하나님의 크신 그런 선물이죠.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 죄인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 언제든지 받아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얼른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만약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죄를 더하게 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버림을 받은 사울 왕에게 또다시 사무엘을 보내신 것이 바로 이런 이유겠죠. 다시 한번 사울 왕에게 회개할 기회를 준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아말렉 사람을 멸망시켜라. 죄악을 멸망시키라는 거예요. 아말렉 사람을 멸망시키되 남녀, 노소, 어린이, 젖먹는 아이, 짐승, 소유 어느 것 하나 예외 없이 다 멸망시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매우 잔인한 명령처럼 보이죠. 모든 것을 예외 없이 멸망시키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명령은 아말렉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지를 소돔과 고모라의 경우를 통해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소모라, 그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죄악이 관영했습니까? 그 죄악이 너무너무 너무나 죄악이 관영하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을 하시고 심판을 하시는데 불과 유황을 비처럼 내리게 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완전히 파멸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크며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지금 아말렉, 이 아말렉 또한 마찬가지예요. 아말렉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에서 공격한 사람들이에요. 비겁하게 약한 자들을 뒤에서 막 공격해서 죽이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런 공격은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것일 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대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공격한 아말렉의 죄를 사울을 통하여 지금 심판하려고 하셨던 거예요. 사무엘로부터 명령을 받은 이 사울 왕은 군사를 모집하여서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투쟁, 전쟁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그 전쟁의 결과는 사울 왕과 이스라엘의 대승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이 승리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오늘 십오 장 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을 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분명 하나님께서 다 진멸하라 그랬죠. 그런데 지금 구절을 읽어보니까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 어린 양 좋은 것을 남겼다 그랬어요. 그것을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전부 진멸한 거예요. 분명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여기에서 명령을 불순종합니다. 사울 왕은 왕 대신 하나님을 거역한 거예요. 정말로 자기가 왕이 된 거예요. 정말로 자기가 왕이 되었어요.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야 되는데 자기가 정말로 왕이 되어가지고 자기 멋대로 일을 하는 거예요. 참 왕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사울은 은혜로 왕이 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는 제비 뽑아서 왕이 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고 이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받아서 그는 나라를 다스리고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정말로 자기가 왕이 되었어요. 그래서 왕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되어가지고 자기 멋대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왕을 하나님께서는 버린 거죠. 사울을 버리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끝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는 사람에게 버림을 받아도 마음의 상처를 남기고 굉장히 괴로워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 버림받으면 어떻게 기회가 없어요. 사울 왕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너무나 불행하고 너무나 불쌍한 사람이에요. 결국은 그는 아주 비참하게 죽고 마는 거죠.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내가 왕이 될 그런 순간은 없는지요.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그대로 우리가 액면 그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내가 왕이 되었어. 하나님 왕 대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멋대로 행할 때가 없지 않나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 나의 왕이신 하나님, 오직 참 왕이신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의 소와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좋은 것은 남겼다 그랬어요. 누가 남기라고 했습니까? 남기지 말라고 했는데. 그리고 좋은 것은 다 남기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했는데도 말을 순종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셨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않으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그 이유가 뭐냐? 사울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울 왕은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버림을 당했는데 십삼 장에서도 지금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다시 또 죄를 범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무엘은 사무엘에게 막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를 만났습니다. 이때 사울이 먼저 사무엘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지금 사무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다. 진멸하라고 하고 진멸하지 않았으면서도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다 이거예요. 사울은 지금 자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순종하지도 않았으면서도. 참 기가 막히잖아요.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순종했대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렇게 말씀해요. 십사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그럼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 양소리, 어? 양의 울음소리, 내게 들리는 소의 그 소리는 뭐냐? 어찌해서 그런 소리가 내게 들냐? 다 그것을 진멸했으면 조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이 가축 소리가 나한테 들리냐 이거예요. 이 말은 한, 당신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 뜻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만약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 온전히 순종했다면 양소리, 그런 소의 소리, 가축의 소리 들릴 이유가 없지요.
그러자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신이 살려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가장 좋은 짐승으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살려둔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사울 자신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다는 그런 뜻이고, 오늘 본문 이십, 이십일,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진멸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걸 좋은 거를 가지고 와서 여호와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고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순종하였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울은 자신이 정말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따랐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만 양과 소를 남겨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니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사울이 가지고 있던 결정적인 그 잘못을 보게 되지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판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판단했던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모든 것을 예외 없이 다 죽이라고 했는데, 하지만 사울은 자기 멋대로 양과 소는 제사를 위해 살려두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사울 왕이 생각할 때, 자기가 생각할 때 좋은 짐승을 남겨두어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면 하나님도 기뻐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였던가. 그런 생각이 혹시 그렇게 생각하였을까요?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을 더 앞세웠던 거죠. 자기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 앞서서 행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런 사울에게 사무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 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은 짐승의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듣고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울을 버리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보다 더 큰 죄가 없다는 말이에요. 더 큰 죄 없습니다. 얼마나 그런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사울 왕 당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멋대로 판단하고 순종하지 않는 죄, 이 죄는 우상숭배와 같이 하나님 앞에 흉악한 죄가 됩니다. 우리는 사울이 정확하게 무엇에 실패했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어긴 것이 아니었어요. 듣기는 들었잖아요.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말씀 그대로 듣지 않고 자기의 생각이 다르면, 자기와 생각이 다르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더 앞세우고 따랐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없애라 이렇게 하셨지만 사울은 좋은 양과 살찐 양, 소 남겨두었고 그 왕은 살려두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울의 이러한 태도가 혹시 우리 속에도 있지 않습니까? 아, 정말 맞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얼마든지 사울처럼 행동할 수 있겠구나. 잘못하면 얼마든지 내가 이런 죄를 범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 생각대로 정말 내 생각을 앞세우진 않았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말씀 그대로 내가 듣지 않고 내 생각과 맞지 않으면은 그것은 뒤로 젖히고 내 생각에 맞는 말씀만 골라서 내가 듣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사울처럼 행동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사울처럼 하나님을 뭐 온전히 따랐다고 변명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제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습니까? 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온전히 순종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반쪽짜리 순종은 결코 하나님이 받으시는 순종이 아닌 것이었어요. 바로 온전한 백 퍼센트의 순종이 순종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생각과 비교해서 무엇이 나은지를 판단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유리하면 순종하고 그렇지 않으면 무시해야 하고 결코 그렇게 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판단해야 할 그런 대상이 아니죠. 우리가 순종해야 할 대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다면 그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좋든 싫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백 퍼센트 순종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울의 실패를 보았습니다. 이 일로 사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을 받게 되었고 그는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만큼 큰 죄는 없습니다. 사울이야 말씀을 완전히 듣지 않는 것이 아니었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으나 자기가 듣고 싶은 만큼 들었고 그것이 사울의 실패였습니다. 이제 바라기는 오늘 우리들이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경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말고 말씀이 주어질 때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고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